안녕하세요. 이수역 TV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남성역 7호선 남성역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시면 남부농협 하나로마트 옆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체형 보조 속옷 전문점에 와 있습니다. 예, 바디뉴엘 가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옷을 입으면 체형이 보정됩니다. 체형이 완전히. 자, 여자들도 있고 남자들도 입을 수 있는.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예, 우리 사장님 이선영 사장님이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저 마스크 좀 쓸게요.
예, 예, 마스크 쓰세요.
네.
예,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야. 예, 선전해 주세요. 선전 설명.
아, 저희 옷은 이제 기능성 보정 속옷이고요.
예, 예,
이제 허리 아픈 사람들, 또 이렇게 관절이 있는 무릎, 허리, 무릎 있는 사람들 레깅스 입고 허리 아픈 사람들 이제 보정 입으면, 그러니까 이게 기능성, 예, 그렇죠.
예, 예, 관절. 예, 체형이 교정되죠. 체형, 체형 교정.
틀어진 몸이 이제 올바로 되어지고, 입으면
예, 예. 입으면 아무튼 저 체형이 교정돼서 아픈 곳이 낫고, 예, 몸이 그 날씬해지고.
그쵸.
그렇죠. 여자들이 주로 많이 있는데 남성용, 예, 팬티도 있고, 여기 있네. 남성용 팬티.
네.
야, 예, 독소도 빠지고, 와, 거의 뭐 치료 수준의 뭐 의료용품이네.
독소도 빠져요. 독소가 빠지고. 예.
의료용품. 예?
그래서 오시면 제가 이제 경력이 20년이거든요.
의료용품이야. 예. 아, 20년 동안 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오시면 이제 네, 1호점, 여기가 2호점 이제 조그맣게 예, 예.
어디서 크게 하시다 오셨어요? 아, 2호점이에요, 여기가. 아, 1호점은 예, 크게 하시다가 지금 이쪽으로 이제 하나 더 내셨구만요.
2호점 이제 크게. 네. 네, 네.
예. 아, 우리 사장님 또 오래 되셨으니까 경험이 풍부하셔가지고 누구든지 찾아오시면 맞게 잘 입혀드리고 가격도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예, 믿고 찾아오셔요.
예.
아무튼 여기는 이선영 씨가 운영하는 바디뉴엘, 바디뉴엘.
예, 체형 보정 속옷 전문점이에요.
예, 체형, 예, 예,
그러니까 여러 브랜드가 이제 그 환자에 맞게, 고객 니즈에 맞게 이제 입혀드려요.
예,
입혀드려서 여기 동네, 여기에서 제가 오고 나서 이제 손님들이 옷 잘 입힌 사장님이라고 소문났어요.
예. 예, 막 소문 나가지고 여기 지금 장사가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꼭 그 예약하시고 오셔야 합니다.
네, 오시면 제가 이제 잘해드려요.
여기는. 예,
최선을 다해서 잘 입혀드려야죠.
예, 예, 입혀드리고 또 치료도 잘 되고 그래가지고 막 손님이 미어 터지죠.
네. 그렇죠. 보정해주고.
막 미어 터져. 여기 사당역 쪽에서는 정말 남성역 쪽에 알아주는 속옷 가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꼭 전화 주시고 오셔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흔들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번창하세요.
오세요. 꼭 오세요.
사업 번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